오늘은 제가 새로 나온 칼림바를 주문해봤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물품을 받게 되었는데 이제 바로 칼림바 언박싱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본체를 이야, 네코즈 칼림바가 도착했습니다. 와, 역시 새거라 제품 냄새가 완전 좋은데요. 그 세척 받았을 때 처음 나는 그런 냄새. 안에 디자인도 고양이 귀엽고 네코즈 로고에 안에 뭐가 써져 있죠? Design in Korea. 보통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Design in Korea. 상태도 완전 깔끔하게 흉터나 깨짐 또는 휘어짐이 전혀 보이지 않는 완벽한 그 상태로 받았습니다. 전반적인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체인 칼림바, 그리고 전용 파우치, 그리고 루아주 카주, 그리고 뮤지션 마켓 쿠폰, 그리고 극세사 클리너, 튜닝 해머, 키 스티커, 음계 스티커, 네코즈 칼림바 안내 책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따로 구입한 우쿨렐라 전용 튜닝기. 우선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뮤지션 마켓 쿠폰은 그거네요. 뮤지션 마켓이라는 곳에서 리퍼 제품, 즉 하자가 아주 조금 있고 살짝 긁힘이나 아주 약간의 부스러기 그런 게 있는 제품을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마켓몰이네요. 그거에 대한 이제 쿠폰, 할인 쿠폰이죠. 할인 쿠폰도 한 장 받았습니다. 예, 루아루카주? 카주 하여튼간에 카주는 이제 세상에서 가장 쉬운 악기라는데 어떻게 한 거지? 그렇네요. 네, 파우치는 파우치, 극세사 클리너는 이제 여러분들이 칼림바를 보관하면서 깨끗하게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청소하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안경 닦기용으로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티커를 이제 바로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를 칼림바 여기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렇게 붙이는 건데 사실 저는 붙이는 거를 잘 안 좋아해서 사실 사용은 잘 안 해요. 근데 색깔 자체가 다른 데에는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었는데 얘는 이제 보라색이랑 이런 하늘색으로 이쁜 색깔 두 개가 많네요. 붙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음계 스티커, 이게 잘 안 보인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를 붙여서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떼지죠. 튜닝 해머인데 튜닝 해머는 딱히 특별한 건 없고 손잡이 부분이 미끌림 방지 처리가 돼서 잘 안 미끄러진다 이런 정도? 무엇보다 제가 또 크게 놀랐던 게 보통 다른 곳에서 칼림바를 구매하시게 되면 이 안내 책자가 다 한자나 영어로만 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내에서 제작하는 곳은 없기 때문이죠. 요 네코즈 칼림바 거는 한국어 패치, 다 한국어죠 그냥. 칼림바 설명부터 구성품 사진, 뭐 이런 식으로 칼림바 구조 명칭, 기타 튜닝 방법. 악보네요. 칼림바 악보도 이런 식으로 기입을 해놨습니다. 사실 국내에 많이 칼림바 악보가 없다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칼림바 공식 카페도 생기면서 여기서도 많은 악보 이런 게 공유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카페를 조금 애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코즈 칼림바에서 나온 칼림바는 크게 세 가지인데 위에서부터 마호가니, 코아, 플레임 메이플. 제가 구입한 건 플레임 메이플. 딱 봐도 제일 이쁘지 않나요? 색깔이? 저는 그렇게 느껴서 <laughs> 괜찮네요. 이제 제대로 본편, 우선 칼림바가 왔으니까는 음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그 전에 이 튜닝기로 해당 음계가 맞는지 정확하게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마트폰으로 그 앱으로 하는데 매번 핸드폰을 꺼내서 하기가 좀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받은 그 상태인데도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처음 제가 이 칼림바를 집었을 때 그립감이 제가 이전에 쓰던 칼림바랑 확실히 차이가 나요. 좀 더 커 보이죠? 오른쪽이 두께 또한 좀 더 큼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 거랑 비교해서 바디가 더 커서 그런지 울림이 더 크고, 그리고 서스테인 소리의 지속이 확실하게 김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코즈 칼림바의 언박싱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